자, 안녕하세요, 믿지 여러분, 믿지윤입니다. 다들 추석 잘 보내셨나요? 저도 너무 열심히 놀고 먹고 쉬어서 이제 목소리까지 살이 찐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을 촬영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빨리 인사드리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. 또 언제 쉬었나 싶게 금방 또 일상에 적응을 하고 있어요. 이번 영상은 종목들 살펴보던 중에 수익을 줄 수 있어 보이는 유망한 종목 소개해드리는 영상이고요. 늘 그랬듯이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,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제가 오늘 준비해본 종목은 노랑풍선이라는 종목이고요. 노랑풍선은 일반 여행업과 항공권 및 선표 발권 판매업을 목적 사업으로 하고 있는 코로나 때 가장 타격을 또 많이 받기도 한 여행업체들 중에 한 곳이에요. 아직 코로나가 풀리지 않아서 여전히 적자 기업이지만 오늘 제가 이 종목을 들고 온 이유는 현재 위드 코로나가 곧 진행될 예정이고 전 세계적으로 시행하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고 있기 때문이에요. 위드 코로나가 무엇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. 위드 코로나란 코로나 종식을 하지 않고 공존을 준비하는 것이고요. 쉽게 말해서 일상에서 쉽게 걸릴 수 있는 그런 흔한 감기와 코로나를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겠다라는 의미예요. 이 뜻은 다시금 예전으로 세계가 돌아간다는 것이면서 이제 경기 회복은 물론이고 여행업체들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이슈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. 또 여러 여행업체들 중에서 굳이 노랑풍선을 고른 것은 여행업체 중에 시총이 작고 또 유동성이 큰 종목이어서 좋은 수익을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제 개인적인 관점이에요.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분석이었다면 이번에는 믿지윤 채널의 최대 강점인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. 노랑풍선의 경우에는 무상증자 이후 큰 하락을 맞은 다음에 다시금 반등을 하는 자리예요. 바닥에서 반등을 할 때의 거래량이 앞 전고점대의 거래량보다 큰 것을 본다면 이번 반등은 전고점 21,450원을 돌파하러 가기 위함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. 위드 코로나가 언급되는 시점과 비슷한 시기에 올라오는 것으로 봐서는 실적을 턴어라운드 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보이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. 현재 자리부터 눌림 구간의 분할로 조금씩 모아 가신다면 전고점 부근까지는 큰 수익을 얻을 것으로 보여서 추천해드리게 되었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늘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종목만 알면 수익이 바로바로 나는 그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꼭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서 제 의견이 본인의 투자 성향과 투자 관점 그리고 일치하는지 잘 생각을 해보시고 강조드리는 급 매수가 아닌 눌림 구간에 잘 담아서 수익을 낼 수 있길 바랍니다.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믿지윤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이런 주식, 해외 선물, 코인 등 퀄리티가 정말 높은 정보와 재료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댓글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참여 신청 주시면 언제든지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. 또 연휴 중에 이제 또 오늘 하루가 너무너무 무거우셨을 텐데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